여기 낙동정맥 승부역 남해까지 갈 수 있는데 못 간대. 오백 킬로미터가 넘어. 나중에, 나중에 꼭 오자. 내가 데리고 올게. 꽃 피면 꼭. 잘 먹었습니다. 아, 아침 일찍부터 하는 식당에 있어서 다행이네. 저는 이제 영주에서 승부로 넘어갑니다. 아, 여기 브이트레인이구나. 어휴. 이 열차는 화장실은 없습니다. 아이고, 맨디? 여기서, 여기서 타가지고 들어가야지. 어휴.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 일 에이가 맨 앞이었네. 뭐야, 나는, 나는 맨 뒤라고 생각하고 일 에이를 했는데 맨 앞이네. 이런 앞불싸. 아, 여기 김밥을 사들고 와서 여기서 먹어도 되겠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대로 찍어야지. 야광인가 보네. 아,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런가 보구나. 하나 보고 가야지.
우리 열차가 잠시 후 도착할 분천역은 한국과 스위스 수교 오십 주년을 기념해 스위스의 체르마트역과 자매결연을 맺은 역입니다. 두 역은 아름다운 청정지역과 협곡 구간을 달리는 관광열차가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천역에 내리시면 아름답게 꾸며놓은 산타마을을 감상하실 수 있고 광장 아래로 내려가면 주민들이 운영하는 다양한 먹거리도 판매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여 분천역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쁘게 놨다. 이쁘게 놨네. <laughs> 한여름에 추리 괜찮다. 분천역 산타 우체국?
엄마가 챙겨온 엄마도 잘 못했다. 내 말이 나도 그래서 사왔는데. 근데 니는 너무 많아. 이거를 무슨 말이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 사진 찍게.
아, 너무 이쁘다 여기. 아, 승부 도착했다. 아, 여기서 이렇게 파는군. 이제 분천에서 승부 구간만 많이 걸어요. 근데 이 승부 위쪽에 산길이 한번 궁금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저기 멀리서 계속 강소리가 들려요. 바람 소리 들리고 새 소리 들리고. 야, 이정표가 보이네. 야, 얼마 안 남았네. 여기가 투구봉 전망대. 자, 얼마나 전망이 좋은지 한번 봅시다. 아, 묘지 위에 올라, 어, 묘지.
아, 이게 봉, 봉분인가 보구나. 야, 어, 저기가 승부역이네. 아, 야, <laughs> 귀엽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한반도 지형이라고? 오, 있어, 있어, 있어. 아, 지나다가 이 전망대를 봤거든요. 너무 와보고 싶었습니다. 아, 야, 야, 저걸 세, 세평뜰이라고 하는구나. 세, 세평, 세, 아, 세병, 세평, 세평, 세평뜰, 세평뜰이라고 하는구나, 저걸. 야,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다. 드론을 날리려고 했는데, 아, 위에 나무 있는 거 뭐 걸려, 딱 어떻게 걸려냐, 저게. 짐벌이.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에휴, 아니, 조심한다고 조심했는데, 옆으로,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걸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떨어졌어요. 아, 그래. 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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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이번 여행 더 즐겁게 놀자. 더 즐거운 여행이 돼야지. <laughs> 두 분은 여기 저기 승부마을 분들이세요?
예.
아, 저기 멀리서 보니까 승부 이쁘던데.
이뻐요. 마을이.
아. 어, 와, 옥수수인가? 엄청 노랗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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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지도 않고 딱 좋네. 이게 무슨 막걸리예요? 좁쌀. 어, 이게 난 노래가지고 무슨 옥수수인가 했더니, 어, 여기서 담그신 거예요? 아니면 이거
폭포면에 양조장이 있는데 여만 대줘요.
아, 어디 면이요?
폭포면. 속포.
아, 속포.
예.
아, 멋있다.
아, 이 물소리 너무 좋아. 파이트! 파이트! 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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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낙동정맥트레일 갑니다. 싸대기! 싸대기! 쑤셔, 쑤셔.
와.
아, 쑤셔, 쑤셔. 그렇지.